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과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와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이끌다, 이끌다. 수어로는 이끌다, 이끌다. 두 번째, 세외가 아니라 미안합니다. 소외. 소외, 소외. 수어로는 소외, 소외. 세 번째, 빈민, 빈민. 수어로는 빈민, 빈민. 네 번째, 구제, 구제. 수어로는 구제, 구제. 다섯 번째, 정치가, 정치가. 수어로는 정치가, 정치가. 여섯 번째, 어부, 어부. 수어로는 어부, 어부. 일곱 번째, 용기, 용기. 수어로는 용기, 용기. 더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안내, 안내, 인도도 됩니다. 이끌다, 안내, 인도. 소외 빈민은 가난하다 플러스 사람. 빈민, 빈민. 그리고 구제는 구하다, 구하다 플러스 돕다. 구제, 구제. 정치가는 정치 플러스 사람. 정치, 정치가. 정치가는 정치인도 됩니다. 정치인.
정치가, 정치인. 어부는 물고기, 물고기 플러스 잡다 플러스 사람. 물고기 잡는 사람. 어부. 네, 친구들 숙제 있습니다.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세 번씩 네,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